예, 안녕하세요. 월출봉입니다. 구미련 산채품 엽성이 매우 좋은 두화변 다섯 촉입니다. 총 길이는 한 오에서 한 칠 센티미터까지 나오는 종자목들입니다. 산채품 두화변 엽성이 좋은 걸로 다들 엄선을 했고요. 변들이 다들 단단한 엽성을 가진 분에 만져볼 만한 종자목들입니다. 일 번을 보시면 일 번은 층하잎이 예, 다 오가 붙은 종자목입니다. 이 번은 약간의 서해 입병을 가진 종자목으로서 잎이 딱 오가 붙은 종자목입니다. 저기 삼 번도 보시면 삼 번도 엽성으로서 잎이 잘 오가친 종자목입니다. 사 번, 오 번 다들 간단한 엽성을 가졌으니까요. 네, 만져볼 만한 종자목들입니다. 한 제품 두화변 총 다섯 촉 등재를 했고요. 배양에 관심 있으신 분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.